저는 평범한 먹보 직장인 여성입니다. 잘 먹으면 잘 산다 그러잖아요. No no no. 똥구멍 찢어지게 가난한 시대도 아닌데 YYY 잘 먹지만 잘 마시지만 잘 자지만 다만 잘 안 나옵니다. 실체 없는 가스만 뿡뿡. 평소 흠모하던 고기 요정 김어준 총수가 구렁이를 봤다는 광고에 꽂혀 미제 사건을 추억하듯 빅똥의 추억을 상기시키며 일단 질렀습니다. 남편 왈.
김치 많이 먹어. 나처럼. 하하하하.
비웃음을 날리며 똥을 싸러 가더군요. 팔자극복 굿똥일념 김어준 총수가 먹어보고 싸봤다는 그것 열심히 먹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찾아오는 환희의 시간, 내 몸속에서 탈출한 에일린 관찰의 시간, 직장에서 맛보는 직장 탈출의 쾌감. 입에는 쓰지만 똥꼬에는 달다. 학생이라면 항문도 넓히실 게입니다. 크크. 지금 똥 싸러 갑니다. 이만. 안녕.